유난히도 더웠던 지난 여름, 전국 방방곡곡이 푹푹 익었다. 더운데 장사 없다. 켜고 켜고 또 켰다. 물론 선풍기도 같이 켰다. 그런데 돌아온 건 전기세 폭탄. 인천에 사는 한 주부, 전기세 폭탄 제대로 맞았다.
세탁기, 냉장고, 전기, 뭐 고대, 드라이, 다림질 하니까 그거 이제 비교된다 쳐더라도 매월 나왔던 요금이 오만 원대였는데 이번 달은 에어컨만 좀 더 쓴 거죠. 날씨가 너무 더웠으니까 에어컨만 좀 더 많이 쓴 상태인데 이렇게 많이 나와버린 거지. 십칠만 원으로. 오만 원에서.
정확히 십육만 구천사백 원. 처음엔 잘못 나온 줄 아셨단다.
잘못 나온 줄 알았어요. 작년에는 그냥 이렇게 안 더웠으니까 좀 이렇게 차갑게 해놓고 끄고 잤었는데 이제는 새벽에 또 이제 더우면 일어나서 또 한 시간 틀었다가 한 시간 끄고 또 한 시간 틀었다가 한 시간 끄고 이런 식으로 했으니까. 근데 처음이야. 무슨 빌라에서 에어컨 조금 더 했다고 이렇게 요금이 많이 나온 거는.
더운 여름 무심코 틀었던 냉방제품 때문에 생각지도 못하게 전기요금 폭탄 맞은 집 한둘이 아니다. 이게 다 전기요금 누진세 때문이다. 전기 사용량에 따라 과급되는 누진세 일 단계와 육 단계의 가격 차이는 무려 열한 배나 된다. 계량기 앞에 지키고 서 있을 수도 없고 주머니 가벼운 서민들 한숨만 늘어난다. 그런데 공장이나 식당 등에서 쓰는 일반 전기는 단가도 싸고 누진세 안 붙는단다. 적게 쓰지만 비용 부담은 가정에서 더 많이 하고 있는 셈이다.
올여름 폭염 때문에 에어컨이나 선풍기 사용이 급증하면서 구월 들어 뒤늦게 전기요금 폭탄이 쏟아지고 있습니다. 많게는 전달 대비 다섯 배까지 나오면서 이게 요금이 아니라 벌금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는데요. 전문가 한 분의 얘기 들어보죠.
가정에서 쓰는 이 전기 사용량이 실제 우리나라 전체 전기 사용량의 한 십사 퍼센트 정도 됩니다.
아, 나머지는 다 산업용.
나머지 산업용하고 이제 일반용이 오십 퍼센트를 넘죠.
어, 예, 예.
음, 뭐 다 그런 좋은 방법은 사실은 없을 거고요.
<laughs> 백 퍼센트 좋은 건 없겠습니다만.
어, 그런데 이제 뭐 누진이 꼭 나쁘다고 말할 수는 없는 건데, 불과 이제 전체 아까 말씀드렸던 십사 퍼센트만 사용하는 가정용에만 적용하는 게 이제 굉장히 문제가 큰 거죠.
예. 음.
현행 요금 체계 불합리성에 대한 문제가 제기되자 한전 바로 누진세 완화 방침 내놨다. 이거 뭐 병 주고 약 주고 꼴이다.
어차피 내가 서민이니까 힘들죠. 갑자기 이렇게 많이 내려면. 근데 돈 있는 사람들의 솔직히 전기요금 많이 나와도 뭐 틀겠죠. 뻥뻥 틀겠지만 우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되면은 부담되니까 더워도 에어컨 못 틀 거고 솔직히 좀 조심을 해야 되잖아요. 그러니까 많이 불편을 느끼고.